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병원에서 판매하는 안전한 임산부 비타민D로 추천하는 닥터에디션 써니디 드롭스 1000 IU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닥터에디션 써니디 드롭스는 태아뼈 성장과 발육에 필수인 비타민D가 들어있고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제품으로 현재 임신을 준비 중이라 선택했어요. 유기농 원료가 사용되었고 세계적 비타민 원료사인 DSM사의 스위스산 비타민 D3와 몸속에서 흡수가 높은 활성화 상태의 비타민 D3를 사용했어요. 13가지 대표 알러지 유발 물질을 배제했고 착색료 및 향료 무첨가 제품이고 무향, 무맛으로 입덧 산모도 섭취가 용이해요. 병원 액상형 단일 비타민 D 최다 판매 1위한 제품으로 믿고 먹을 수 있어요. 국내 최초 유기농 MCT 오일 적용한 비타민 D 드롭스고 MCT 오일이 들어있어 비타민 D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기름과 함께 섭취했을 때 흡수율이 높아져요. 식물성 MCT 오일은 비타민 D의 흡수율을 높여주는 역할을 하고 농약이나 화학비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은 유기농 MCT 오일만을 담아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어요. 미국 내분비학회 기준 임산부 및 수유부는 최소 600 IU 섭취를 권장하고 있고 한국인 8에서 90%가 비타민 D 부족임에 따라 정확한 수치 측정 후 600 IU 이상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올바르다고 해요. 닥터에디션 써니디 드롭스는 하루 한 방울로 1000 IU 섭취가 가능하고 유로 드로퍼 용기로 정량 섭취가 용이하면서 오염 방지에 탁월해요. 그럼 어떤 분들에게 추천하는지도 알려드릴게요. 실내 활동이 많은 비타민 D가 부족한 임산부나 수유부 분들이나 성장 발육이 필요한 어린이 및 청소년, 그리고 골밀도 및 뼈가 취약해지는 갱년기 여성 및 노년층에게 추천해요. 임신 중에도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고 맛과 향이 나지 않아 입덧이 심한 임산부들도 섭취가 가능해요. 그럼 직접 섭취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